뒤는 뭐야?
이거 웍스티? <laughs> 이번에 하나 만들어봤어요.
웍스티.
조금 타협을 최대한 한 거죠. 그러니까 멋을 낼 수 있, 깔롱을 좀 부리면서도 좀 트렌디한 느낌이 나면서도 과하지 않게.
음, 음, 음.
예.
좋네. 퀄리티나 뭐 그래픽 레퍼런스나 이런 거 보면은 그냥 네가 국내 출시가 한 사십에서 백만 원 사이 왔다 갔다 하는 티셔츠 많이 입잖아.
네. 네. 네.
그런 거랑 뭐 별 차이가 없잖아.
그쵸. 네, 안녕하세요. 웍스입니다. 아, 저는 오랜만에 또 여기 압구정 로데오에 왔는데 제가 최근에 또 티셔츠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이게 원래 시작은 이제 제가 입고 싶은 옷을 좀 만들어 보자 해서 원래 진짜 저랑 그 제 지인들만 몇 명 해가지고 조금만 이게 샘플로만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이게 만들다 보니까 이제 뭐 멤버십 분들이나 아니면 뭐 주변 분들이 나도 사고 싶다 막 이렇게 많이들 말씀을 하셔갖고, 아무튼 그래서 뭐 일단 티셔츠는 제가 입고 있는 요 티셔츠고, 기왕 만드는 거 제대로 좀 만들어 보자 해서 옷 퀄리티를 진짜 제대로 좀 만들어 봤습니다. 어, 제가 만든 이 티셔츠가 저도 처음 만들어 보니까 이게 잘 만든 건지 나름 뭐 어, 제가 채널에서 평소에 소개하는 이제 브랜드들이 하이엔드 브랜드들이긴 한데 보는 눈은 이렇게 막 많이 높아졌는데 직접 만드는 건 또 다른 얘기잖아요. 그래서 나름 막 전문가 분들한테 자문도 많이 구하고 열심히 막 이렇게 했는데 과연 제가 옷을 제대로 만든 건가 싶어서 지금 여기 찬스클로딩에 그 형진이 형이 자기 브랜드를 지금 벌써 되게 오래 해오시고 계세요. 직접 전부 다 제작을 하시는 분이니까 과연 내가 만든 옷이 괜찮은 옷인가가 좀 궁금해가지고 약간 평가를 한번 받으러 왔습니다. 전문가가 보기에 옷이 어떤가 라는 걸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이제 합니다. 아유, 형 오랜만에 뵈요 또. 네.
오랜만에 보네. 잘 갔다 왔어?
네, 미국 갔다 오느라 예, 지금 정신이 없었습니다.
어. 종현, 너 구사야?
아니, 저 구십오 년생인데 그 밴드티가 있어요.
어. 음.
거기서 약간 모티브를 따오다 보니까 그 여기에 있었던 그 콘서트 그거를 이제 네, 그쵸.
아, 그 가상의 콘서트인 거지?
가상 콘서트였는데 제가 구십오 년생인데 뭐 그거보다 근데 그래서 아마 다음에 나올 티셔츠 artwork도 짰는데 그거는 이제 일구구가 들어가 있습니다.
어. 음. 음, 음.
네.
구십사 년도에 나는 그 운동장에서 흙 주워 먹을 때네.
네.
초등학교 때.
<laughs> 네, 그래서 뭐 그래서 오늘은 제가 형, 형이 그래도 제 주변에서 이렇게 수준급 전문가셔가지고 그래서 오늘 <laughs> 그래서 오늘 조금 제가 티셔츠를 만들었는데 이게 잘 만든 건지 어떤 건지 조금 평가 좀 받고 싶어서.
그렇게 놀러 다니던 시절. 아니, 뭘 전문가야. 그냥, 그냥 옷이나 하는 거지 뭐. 아니, 뭘 평가해. 내가 뭐라고 평가해.
<laughs> 아니, 그래도 저보다 훨씬 잘하시니까.
아니, 근데 일단 네가 생각했던, 왜냐면 사실 네가 초기 기획 단계일 때 이제 와서 나랑 좀 얘기를 했었잖아.
네. 네. 네.
근데 네가 생각한 색감이 그대로 나온 것 같아, 바디가.
네, 맞아요.
맞지?
제가 원하던 그런 살짝 좀 used 빈티지 느낌의 이거를 조금 살리고 싶었는데,
어. 응, 응, 응. 그러니까 이게 블랙으로 염색을 한 건데도 그 톤이 되게 조금 되게 되게 다양하잖아.
네. 그것 때문에 진짜 좀 힘들었어요. 그 제작하느라고.
염색비가 어마어마하게 나왔겠다, 이거.
네, 샘플만 해도 한 세 번은 받고, 염색 이거 뭐냐 워싱이랑 염색 때문에 좀 힘들었습니다.
음. 음.
처음 해보는 거니까 더.
이미지도 자연스럽고 라벨도 신경 많이 썼네?
네, 직접 제가 다. 근데 이게 브랜드를 제가 하는 건 아닌데 어쨌든 artwork나 이런 거를 좀 멋있게 하고 싶어가지고 그런 거를 조금 하려면은 그래도 브랜드처럼 컨셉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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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전 슈프림 라벨이, 그러니까 지금도 이렇게 나올 거야 아마. 끝에가 이렇게 되는 형태로 라벨도 진짜 좀 되게 신경 많이 써서 만들었고, 판가가 이게 원래 이렇게 보통 출시되면 뭐 국내 브랜드 나도 잘 모르겠는데 보통 우리 쪽에서 이렇게 판매되는 티셔츠가 카미야가 이렇게 염색이 되고 이렇게 돼 있잖아.
네, 맞아요. 네. 네, 맞아요.
근데 카미야는 이제 사십만 원대지.
사십만 원대요?
음.
<laughs>
근데 뭐 나도 브랜드를 하고 있잖아.
네.
우리 거는 십이만 구천 원.
네.
얼마에 팔라는 거야? 염색비랑 뭐 이것저것 하면 되게 비쌌을 것 같은데?
형 딱 보시면은 제작을 직접 하시니까 원가나 이런 게 다 보이실 테지만 저는 뭐 브랜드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 그냥 한 육만 구천 원에,
음, 음. 육만 구천 원.
네, 육만 구천 원에
육만 구천 원이면은 다 팔라도 너 밥 먹으면 끝이네?
그러니까 뭐, 뭐 안 남아요. 그, 그래갖고 심지어 멤버십 분들한테는 예, 육만 오천 원에 팔고, 그러니까 이거 그냥 그래도 지금까지 초기부터 같이 해주신 분들이고 제작할 때도 많이 이렇게 피드백도 주고 하셨어갖고 그냥 좀 싸게 팔고.
조금 좋은가? 음. 음. 이게 굿즈라고 하면 비쌀 수도 있는데 굿즈는 보통 이렇게까지 안 만들긴 하지.
네. 그쵸. 그냥 계단티 사가지고 나염 찍고 한 이만 원에 팔 수도 있는데 또 제가 하이엔드를 많이 하다 보니까 보는 눈만 괜히 쓸데없이 높아져가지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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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사실 이게 네가 돈 주고 사 입는 옷들하고 거의 동일하게 만들었잖아.
네. 맞아요. 지금,
그 정도의 퀄리티로 만들었지.
지금 거의 뭐 제가 평소에 어차피 제가 이거 하고 싶, 이거, 이거 만들 때 하고 싶었던 게 어차피 시작은 그거였어요.
음, 음, 음,
그냥 요즘 티셔츠 웬만한 하이엔드 이런 거 막 사는데 다 비슷비슷하더라고요.
어, 음, 음.
옷들이 다 재미도 없고.
그치. 음, 음, 음.
근데
퀄리티나 뭐 그래픽 레퍼런스나 이런 거 보면은 그냥 네가 국내 출시가 한 사십에서 백만 원 사이 왔다 갔다 하는 티셔츠 많이 입잖아.
네. 네.
그런 거랑 뭐 별 차이가 없잖아.
그쵸. 제가 그것 때문에 좀 힘들었어요. 예산은 한정돼 있는데 이제 그 정도 퀄리티를 저는 원하니까 공장하고도 많이 싸우고.
음, 음, 러버 나염이구나.
<laughs> 네, 이거 나염은 원래 크랙 나염을 쓰려고 했는데 그건 좀 과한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.
음, 음. 솔직히 말하면은 러버 나염도 오래 입으면 알아서 갈라져.
그쵸.
처음부터 깨갖고 막 이렇게 찌느냐 아니면은 그냥 입다가 자연스럽게 이제 데미지 가느냐인데, 러버 나염 자체도 원래 빈티지로 예전부터 있었던 거니까 사실 뭐 그거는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뭐가 더 좋다 나쁘다의 개념은 없지.
그쵸. 어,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빈티지 티셔츠를 조금 베이스로 해가지고 제작을 한 거고.
음, 음, 음. 음. fading이 그러니까 검정색에서 되게 물이 잘 빠진 자연스러운 염색 컬러를 잘 잡았네 이거를.
예.
이거 샘플 컬러 몇 번 봤어?
세 번 봤어요.
세 번?
워싱이랑 이런 거 다 해서.
음.
되게 자연스럽게 잘 만들었네. 그러니까 스프레이는 사실 이거는 지금 새 거기 때문에 약간 여기가 조금 도드라지긴 하는데 이것도 세탁하고 좀 입다가 보면 자연스럽게 좀 묻어날 거야.
네. 그쵸.
근데 일단은 이 채도를 잘 잡은 것 같아.
음,
이 베이스가 되는 컬러, 바디 컬러를.
일단은 원단은 십육 수 썼고, 네.
음, 좀 두꺼운 원단이고,
요즘 뭐 이런 빈티지 티셔츠 베이스로 해서 만드는 브랜드 많잖아요.
음, 음, 음,
저도 그런 거 좋아하는데 항상 좀 너무 원단이 얇아가지고 그럼 그게 저는 개인적으로 좀 불만이었거든요.
음, 음. 취향이지 뭐, 취향?
예. 그래서 조금 탄탄한 거 원해서 십육 수 해서 그 과스표백 해갖고 그, 예.
음. 수소도 그렇고 수소도 진짜 빈티지 같다. 왜냐면 사실 일반적으로 브랜드들이 나도 이것도 선택의 그냥 취향의 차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수소도 이, 기- 이 줄을 길게 빼는 방식이 있고 짧게 빼는 방식이 있는데 이것도 어쨌든 오히려 구십 년대 팔십 년대 많이 보였던 빈티지 티들은 오히려 수소가 되게 좀 짧지. 어, 짧고 오히려 칠십 년대 좀 더 긴 느낌이야.
음,
근데 이거는 딱 네가 레퍼런스하는 이 구십사 년도잖아.
네.
구십 년대 티는 거의 다 이래.
그래서 그거를 조금 노린 거긴 해요.
어, 어, 음, 음, 음.
그래서 여기 팔이랑 밑단은 그 다 수소 쳤고, 이것 때문에 그 원가가 엄청 올라갔어요.
아, 그 미- 공장에 미싱이 없었구나.
예. 예, 그래갖고 제가 뭐 처음이다 보니까 있는 공장을 찾을 수도 없고, 그래서 그리고 어깨랑 립은 다 체인 치고 조금 흉내는 냈는데, 예.
대여를 했구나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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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잘 만들었어. 그냥 그 시대에 나 만드는 방식의 그냥 옷들이라고 해도 믿을 수 있을 정도로 잘 만드는 것 같아.
어, 감사합니다.
어, 어,
극찬을. 예, 한동안 또 오버핏이 엄청 유행했잖아요.
음,
근데 요즘은 또 살짝 좀 핏하면서 벨트를 좀 보여주는 그런 패션을 많이들 하더라고요.
어, 음,
제가 애초에 입고 싶은 티셔츠여갖고 기장을 일반적인 그 저희가 티셔츠 만든다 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나오는 그 베이스가 있잖아요.
어, 음, 음, 음,
거기서 한 오 센티미터씩 줄였습니다. 기장을.
음.
그래서 그 너무 과하지 않은 선에서 조금 멋을 낼 수 있는. 예.
너 브랜드 런칭하려는 거 아니지?
아, 그것까지는 아니에요. <laughs> 근데 그렇게 브랜드를 한다는 게 생각보다 조금 책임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, 예, 그래서 아직은 좀 더 공부도 해야 되고 만약에 한다면.
해봐. 음, 그렇지.
근데 진심으로 만들긴 했어요. 예.
음, 그런 것 같아. 데미지도 되게 자연, pinhole도 자연스럽게 나고.
네.
다 개체 똑같은 거지, 거의 대부분.
예, 예. 거의 대부분, 그러니까 개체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 당연히 다 이런 거 다 그라인더로 갈고 한 거여가지고 개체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 최대한 편차 줄이게끔.
아, 그치. 손 사용하는 거니까. 음. 어, 근데 뭐 개체에서 있어서 모를 것 같아. 그러니까 이게 pinhole이, 그러니까 이게 너무 과하지 않은 데미지라 적당한 거라 입어서 진짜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빨다가 해지는 거지.
네. 맞아요.
예, pinhole이 좀 그렇게 많이 되는 건데, 이거 잘 팔겠는데?
그쵸. <laughs> 그랬으면 좋겠는데, 근데 지금 아직 판매 시작 전인데 멤버십 분들이랑 지인들까지만 해도 벌써 한 사오십 장 이미 팔려가지고 아마 일반 발매가 한, 네.
음, 이거는 뭐 근데 이 가격에 네가 육만 구천 원에 판다 했잖아.
네.
육만 구천 원에 사실 살 수 있는 퀄리티는 아니기 때문에 다들 그 빨리 품절 될 것 같아.
네.
그러니까 사실 그러니까 뭐 영상을 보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이걸 실제 구입해서 받아보신 분들이 이제 받아서 입어보시면 그때 아시겠지.
네. 그럴 것 같아요.
다음 것도 잘 될 것 같은데?
네, 약간 처음 해보고 하는 거고 약간 좀 굿즈 느낌이니까 마진은 거의 포기하고 그냥 퀄리티를 그래도 하이엔드 패션 많이 하는데 막 허접하게 이, 삼만 원짜리 티셔츠 팔 순 없으니까.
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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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흰색 옷을 만들어서 검은색 실로 봉제를 하고 그 다음 염색하고 스프레이 가공이 된 형태입니다.
네. 네. 어, 착용해 보시니까 어떠신가요?
실루엣이 핏이 좋네.
네.
총장도 밸런스 잘 잡았다.
네.
아주 짧지도 않고 아주 길지도 않고.
그러니까 왜냐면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제가 하고 싶었던 거는 그 진짜 완전 치고 싶었어요, 기장을 더 짧게.
음. 더 짧게.
근데 아무래도 그 제, 제가 생각하는 거랑 대중들이 받아들이는 거랑 다르니까 조금 타협을 최대한 한 거죠.
음. 음.
그러니까 멋을 낼 수 있, 깔롱을 좀 부리면서도 좀 트렌디한 느낌이 나면서도 과하지 않게.
음. 음. 음.
예, 예.
좋네. 잘 만들었네. 잘 팔리겠네.
아마 좀 더 입다 보면은 더 이런데 실 같은데 워싱 더 벨 거고 하면 더 멋있어지지 않을까.
그러니까 이게 좀 뿌연 게 많이 사라질 거야.
맞아요.
자연스럽게 좀 사라지면서 빨면 좀 또 나아지거든.
예. 티는 한 번 입으면 빨아야 되니까.
음. 잘 만들었어.
네.
고생했어.
감사합니다.